제가 사 등급이 나오지 않았어야 됐었어요. 근데 아쉽게도 거의 다 사 등급을 찍게 되어서
우선은 하차 소식을 전하게 되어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할 말이 있어. 영상으로 보시죠. <laughs> 어, 그리고 못하겠다. 안녕하십니까. 노베이스 반 이였던 김채연입니다. 제가 음, 아쉽게 하차 소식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제가 하차를 하게 된 이유는 단체적으로 하는 생활이다 보니까 제 성격상 이렇게 조금의 유혹이라도 있으면 쉽게 넘어가는 타입이라서 좀 강한 통제가 필요한 편이기 때문에 뭔가 밀착, 아, 일 대일에 비해서 밀착 케어가 되지 않는 느낌이 들었어요. 어, 저도 이 점에 대해서 한 달 아니면 두 달 전부터 계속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이 재수서바이벌이라는 프로그램에 들어와서 그 선생님들, 담당 선생님들과 이렇게 소통을 빠르게 하면서 진행을 해야 하는 게 이 프로그램의 장점인데 제가 그걸 활용하지 못하고 어, 예전에 들었던, 예전에 일 대일로 코칭해 주셨던 선생님의 강의를, 아, 선생님의 수업을 따로 듣고 있어서 프로그램에 되게 이거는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다른 강사, 선-, 다른 선생님들의 수업을 듣고 나서도 점수가 오르지 않자 아버지께서 어, 이렇게 점수가 오르지 않냐라고 하셔가지고 유월 모의고사 이거를 기준으로 어, 앞으로의 공부하는 방법이나 아니면 여부 같은 거를 결정을 해보자고 제안을 해주셨고 제가 사 등급이 나오지 않았어야 됐었어요. 근데 아쉽게도 거의 다 사 등급을 찍게 되어서 이거는 저도 빠르게 <laughs> 인정하고 하차를 하려고 합니다. 수능을 만약에 보게 된다면 기숙학원이나 예전에 저를 가르쳐 주셨던 선생님한테 따로 바-, 배우게 될 것 같고 수능을 보지 않을 경우도 조금 열어두고 있는데 이것은 부모님과 일주일 후에 정하고 네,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어, 짧으면 짧고 길, 길다면 긴 이 오 개월 동안 저를 가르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어, 그리고 제가 말썽 많이 부리고 그리고 장난도 많이 치고 졸기도 하고 그래서 너무 죄송했습니다. <laughs> 저를 응원해주셨던 분들이 있었다면 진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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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고, 제가 또 관종이라서 언젠간 어딘가에 나오겠죠. 저에게 응원보다는 팩폭과 조언을 해주셨던 분들은 팩폭을 날려주셔서 제가 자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혹시 채연이한테 안녕 할 사람?
일단 채연이는요.
브금, 브금 넣어주세요.
아 이게 좋은 친구는 맞아요. 성격도 좋고 다 좋은데
돼?
아 뭐 공부할 때만 빼면은 다 좋은 친구입니다. 그래서 뭐 나가서도 잘 할 거라고 믿고 어차피 얘는 어디 있다 냅둬도 잘 살아갈 아이예요. 그래서 저는 별로 딱히 걱정도 안 되고 나중에 잘 살 것 같아서.
너가 나가가지고 숙소를 나 혼자 쓰게 되는데 그건 너무 좋고 나가서도 잘 열심히 살고 연락해야 돼.
나 오늘 마, 나 마지막으로 오늘 인형 안고 자도 돼?
애벌레도 줘? <laughs>
좋다.
워낙에 끼도 많고 그 성격도 좋은 친구라서 굳이 이제 이쪽이 아니더라도 아, 그, 그런 뜻 아니고 그 워낙에 그러니까 꼭 공부가 아니더라도 재능이 워낙에 있는 사람이라서 그쪽으로 나가면은 충분히 잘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당한 말씀.
파이팅!
고생했어.
안녕하세요. 저는 재수서바이벌 예체능반에 참여했던 이민희입니다. 우선은 하차 소식을 전하게 되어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진짜 뭔가 하차를 하고 싶다고 생각했던 게 삼월쯤 되니까 사실 일, 이월 공부했던 걸로 보면 성적이 어느 정도 오르고 있는지 보이잖아요. 가능성이 조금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안 오르니까 공부 시간도 생각보다 안 나와서 뭔가 조금 꾸준히 하고 이런 스타일이 아니었었고 항상 좀 벼락치기 하고 이렇게 뭔가 꾸준히 계속 해야 된다는 걸 알고 노력을 하는데 자꾸 힘든 거예요.
음, 음, 음,
너무 힘들고 안 되고 그게 좀 힘들었어요.
음,
그리고 같이 생활하고 그러면서 뭔가 스트레스가 조금씩 쌓였었는데 이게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음.
음,
심적으로. 제가 너무 힘들면 주변 사람들한테도 피해가 가니까 그래도 뭔가 나 생각해서도 주변 사람들 생각해서도 나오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했었어요.
음, 음,
요즘 본가에 와서 편하게 쉬면서 보고 싶었던 영화도 보고 집밥도 먹고 그렇게 있었어요.
음, 음,
일단은 지금 생각으로는 어, 다니던 대학에 복학해서 다닐 것 같아요.
음,
음, 일단 어, 중간에 하차하게 돼서 시청자분들한테 너무 죄송하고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선생님들, 어, 선생님들이 진짜 너무 열심히 가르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음,
그리고 친구들, 아, 방송에서 약간 웃기고 조금 그렇게 나오는데 다들 진짜 너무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다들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laughs> 응원하고 있을게. 꼭 완주해서 성공하길 바래.
자, 진짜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재수서바이벌 화이팅!
화이팅!
이민희 씨, 안녕하세요.
네.
문제 빨리 푸시죠.
언제 오셨어요?